자, 오랜만에 우리 마나님하고 같이 둘이 오붓하게 저녁을 먹고 데이트를 나왔는데 이렇게 누가 또 선물로 후식으로 먹으라고 또 걸어놓고 가셨네요. 자, 요거 마나님과 함께 콜라보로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요거는 이제 떠먹여 준 거 아니야. 자, 먹고 시작하자고요. 하나를 먹고 오늘은 간편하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안 된다는 얘기예요. <laughs> 됐지요? 걸렸다. 걸린 소리 안 났지? 떨어진 소리 안 났지? 아, 잠깐만, 이거 내가 지난번에 걸려보니까 이거는 제가 미안합니다. 요거는 여기 빗자루로 이렇게 해서 한번 쓸게요. 왜냐면 걸리면 그 다음에 안 나와. 시작부터 이렇게 난관을 안 나오네. 걸렸지? 아, 여기가 턱이 좀 있어가지고. 아우. 나 누워야 돼? 어? 됐다, 됐다. 됐다. 아씨. 빼놓을게, 빼놓을게. 요즘. 아. 예전에 이것도 좁아졌어. 자, 마나님이 잡으세요. 뽑고 싶은 걸로. 예전에 이거를 딱 잡아가지고 안에 껴있는 걸 모르고 넘겼다가 넘겨가지고 와리를 치는데 자꾸 이게 밑으로 안 내려가는 거야. 이게 알고 보니까 밑에가 걸려 있었어. 그래서 요거는 확실히 빼주고 하는 게 좋습니다. 아, 힘들어. 아, 나 지금 뽑기를 딱 두 판 했는데 숨이 헉헉거리네. <laughs> 자기 뭐 골라 먹기 하고 있어요? 그거 하자고? 뭐야? 오, 좋아. 야, <laughs> 콜라보, 마나니 콜라보. 이런 거 넘기는 거 기가 막혀. 자, 이번에 마나님하고 타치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제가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깊게. 아까 봤죠? 좀 깊어야 돼요. 집게 줄도 좀 옆으로 좀.
자, 다시, 다시. 좀 깊어. 이 줄이 좀 이렇게 일자로, 그렇지. 이렇게 좀 돌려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 이 상태에서 조금 깊게. 됐죠? 아, 예민해. 자, 이 집게는 돌리고. 자, 안. 자, 스무스하게 지금 딱 됐죠? 이렇게 해야 뽑는다니까? 자, 다시 또 마나님하고 터치. 뭐야, 2번은 왜 뽑? 야, 자기 이거 왜 뽑은 거야, 2번은? 우리 마나님이 2번을 일부러 뽑은 것 같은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그거 나 하던 거 해. 자세 쫙 나왔는데. 그거, 자세 나온 걸로 해. 다른 거 다 엉겨 있어. 좋다, 이거. 이거 나가면 되잖아. 그렇지, 자세도 나왔겠다. 자, 막판. 지금 10,000원에 두 개면은 성공적이야. 자, 마나님이 한번 올려주시고, 올라가면 또 한 번 더 해요. 아, 저까지? 6번이 뭐지? 좋아. 자, 6번까지 마무리 짓고 2만원을 시작해야지. 자, 6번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또 우리 마나님 잘 뽑고. 요즘 나보다 잘하는 것 같아. 지난번에 자기 없을 때 내가 그 밀판 뽑기 하러 혼자 갔다가 쫄망하고 갔잖아. <laughs> 그래서 다시는 내가 밀판 뽑기 안 하기로 했습니다. 은퇴했어요, 저. 밀판 뽑기는 다시는 안 할 거예요. 이거는 저 벽으로 좀 쳐야 돼. 아, 너무 치지 마. 예민해. 오, 이게 예민해서 딱 그냥 올라가거든. 한 발 못하면은 딴 걸 잡아. 6번을 잡아. 각태?
안 되네요.
내가 잡아볼게. 요거는 내가 잠시만요. 이제 교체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밀어서 잡았지? 됐지? 빼줬어요. 주둥이를 탁 잡아야 돼, 아까처럼. 요거 마지막 도전을 하고 요것만 뽑고 자세 나왔다. 한번 보내고 자세 나왔으니까 넘겨만 주세요. 요거 뽑으면 마무리하는 걸로. 그리고 선물을, 이게 상품을 좀 자세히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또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. 그래서 요거 뽑으면은 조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
목을 잡아야 돼. Good. 껴라. 못 잡았네. 목을 잡아야 돼. 목 더 들어가서 몸통도 잡아야지. 각도가 몸통도 잡아야 되는지. 그렇지. 이게 베스트예요. 이렇게 잡은 게 베스트야. 이게 안 놓으면 다, 이봐, 베스트. 그렇지. 세 판 남겨주시고. 자, 마무리 짓게요. 여기서. 스무스하게. 잠깐만. 두 판 남았네. 더 늦게 하지 마라. 자. 흑! 아! 이거 투터치 해야 되니까 1,000원만 넣을게요. 아, 1,000원짜리 없네. 바깥선. 왜냐면은 요거 뽑으면은 더 이상 할 게 없을 것 같아. 그래서 요거는 나는 진짜 저 두 번째 거 선택한 자기가 두 번째 거를 왜 선택했는지, 어? 나는 그 의미를 모르겠어서 한번 얘기할게요. 이거 저기 나를 거기를 다시 보내고 싶은 건지. 아니 이게 저기 한 줄이 긴다. 줄이 끼네. 타이가 아닌데 좀 깊어. 이게 너무 너무 얕으면은 다시 뱉어요. 좀 깊게 됐다. 나이스. 오늘은 깔끔해요. 깔끔하게 이게 뽑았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뽑은 거 이거를 자세하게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요거 좀 도와주실래요? 자, 이거 찍어주세요 그냥. 자, 오늘은 물건을 뽑을게요. 어, 이거 뭐야?
9번인가 보다.
아, 9번이야? 아, <laughs> 그렇지. 6번 좀 좋아 보이는데. <laughs> 더 좋은 거 뽑은 줄 알았어. 자, 이거는 텀블러 같아요. 텀블러. 아, 우리 애기들 텀블러 없는데 이거 좋아할까? <laughs> 카카오가 아닌데? 그리고 처음에 걸려있던 거는 5번 요거였어요. 이거는 저거 머리에 꼽는 것 같아. 그죠? 이렇게 해가지고 헤드 이렇게 보세요. 자, 헤드 랜턴 이렇게. 이거 대용량이에요. 내 머리에서 들어간 거 이거 대용량인 것 같아. 자, 이거까지 뽑았고, 자, 우리 마나님이 두 번째로 골랐던 거 2번. 봐봐, 이거 왜 뽑았는지 나 궁금하거든요. 하나, 둘, 셋. 짜잔. 반합통을 뽑았는데 나를 군대를 다시 보내려고 하는 건지 반합통을 뽑았습니다. 이거 왜 뽑았을까요? 어, 열려있는데?
반합통. 이 반합통 우리 추억 많잖아요. 남자들은 별로 안 좋아하는. 여기다가 밥을 해가지고 먹을, 좋아. 라면 하나 끓여 먹으면 맛있겠네. 군대 가고 싶어서 그랬어요? 나를 보내려고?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뽑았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